어, 이제 태연 누나와 활동이 끝났죠?
네, 저번 주로 이제 끝이 났어요. 그래서 이번 주부터는 쉬고 있었습니다.
아, 뭐 끝까지 번호를 못 따셨다고.
아니, 못 딴 게 아니라 안 딴 거야.
네, 안 딴 거라고 해야 되나?
<laughs> 아니, 존중을 한 거지.
<laughs> 아니, 왜 안 따요, 형?
아니, 그 누나는 슈퍼스타잖아.
<laughs> 형도 슈퍼스타예요.
난 반지하에 있고 그 누나는 저기 육삼 빌딩에 있잖아.
<laughs>
그러니까 내가 따기가 좀 말하기가 좀 그치.
아니에요, 형 자신감을 가져요.
근데 나 좀 아쉬워.
아, 그래요? <laughs> 아, 그리고 그 태연 누나가 일 위 하셨는데 칸토한테도 너무 고맙구라는 말을 하셨어요.
<laughs> 네네. 아, 맞아요, 맞아요. 네, 맞아요.
그때 좀 어떠셨나요?
그거를 열다섯 번 돌려봤습니다.
아, 진짜요?
<laughs> 네.
아, 계속 심장 쿵쿵 하는 거고.
아, 근데 그때 제가 옆에 있어, 그러니까 무대 바로 옆에 있었는데 못 들었었어요, 그때는.
어.
근데 집에 갔는데 엄마가 말해주더라고요.
아, 진짜요?
네, 엄마가 되게 말해줘가지고 계속 봤어요, 그 뒤로.
아, 그 뒤로 계속 보셨구나.
네. 네, 정확히 기억납니다. 그래서 멘트가 칸토 씨도 너무 고마워요.
<laughs> 아, 진짜요?
이게 정확히 기억나요. 네. 많이 마, 많이 봤기 때문에. 네.
어, 기분 진짜 좋으셨겠어요.
<laughs> 아, 근데 진짜로 근데 제가 원래 진짜 태연 누나를 되게 좋아했었어가지고 옛날 옛날부터 원래 소녀시대에서 태연 누나랑 이제 티파니 이제 누님을 좋아하는데, 예, 실제로 이렇게 보니까 너무 전 영광이었죠.
어, 네. 어, 그렇군요.
네, 그래요. 맞습니다.
<laughs> 네.
너무 좋았어요.
그렇군요.